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옆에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빠지신 분이 있으신지. 예. 이게 그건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느냐. 어, 그게 관심도인 것 같아요. 관심도. 이게 잘 보이십니까? 빠진 분들이? 네, 여러분들은 정말 어, 교회를 사랑하시는 분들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좀 빠지신 분들을 어, 좀 생각하시면서 이게 왜 빠졌는지 이렇게 주중에 한번 문자라도 보내주시고 또 같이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어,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이런 양을 찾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좀 가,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은 어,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 주일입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린 지가 어저께 같은데 또 송구영신 예배를 이번 주에 드립니다. 할렐루야. <laughs> 어, 진짜 세월이 이렇게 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요. 주일날 저의 얼굴을 보면서 말씀을 들었는데 눈 딱 뜨니까 다시 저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그죠? 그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일도 빨리 지나가고 한 해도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 빠른 세상 가운데 여러분 주님을 꼭 붙잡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예, 시간에 휩쓰여 가지고 막 가지 마시고 주님을 붙잡고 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한 해의 마지막 주간을 보내면서 지난 한 해를 우리가 돌아보게 되면 그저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듭니까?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어, 크게 한 것이 없는 것 같은데 벌써 그 시간이 한 해가 지나갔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더 열심히 할 걸, 더 잘할 걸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올 한 해 이 정도면 내가 잘한 거 아닌가? 이만큼 헌신했으면 사람들도 그렇고 그 하나님께서도 내게 좀 인정해줘야 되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우리 가운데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 결산의 자리에 선 제자들에게 어, 그들이 가져야 되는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결산하는 데 있어서 그 평가는, 자신을 평가하는 중요한 기준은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얼마나 많은 성과를 이루었느냐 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어떤 자세로 서 있어야 하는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한 해를 평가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에게 돌아봐야 되는 기준은 내가 얼마나 많이 했는가, 뭐 이 정도라고 생각하는 기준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가, 지금 나는 어떻게 서 왔고 지금 나는 어떻게 서 있는가 하는 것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공생애 마지막 사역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시점에서 자신의 제자들에게 수사 의문문 형식의 한 비유를 들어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사 의문문이라는 것은 답이 정해진 질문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물어도 그 답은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의 형식으로 한 비유를 통해서 우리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보시면 만약에 너희들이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들의 주인이라고 한다면 종들이 밭을 갈거나 양을 치고 돌아왔을 때 그들을 불러 음식을 대접할 것이냐라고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같으면 해야 돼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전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의 대답은 너무나 장연한, 자명한 것이 그 누구도 어떤 주인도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종들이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것은 칭찬받을 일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가지고 칭찬할 주인이 없다라는 거예요. 또 묻습니다. 그 종들이 그렇게 힘들게 밭을 갈고 양을 치고 돌아왔으나 주인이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되었을 때, 식사할 시간이 되었을 때 주인에게 대접받기는커녕 주인의 식사를 준비하고 주인이 식사하는 동안에서 옆에서 띠를 띠고 수종을 들어야 하고 그렇게 주인의 식사가 끝나야 그 남은 음식을 먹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답은 뭐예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밭을 갈고 양을 치고 돌아왔을 때도 주인이 밥 먹을 시간이 되면 그 피곤하고 힘든 몸이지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인의 밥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인이 밥 먹는 동안에 옆에서 수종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밥 먹고 난 뒤에 겨우 남은 밥을 가지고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또 묻습니다. 종이 그렇게 주인이 명령한 대로 했다고 해서 주인이 감사하다고 말하겠느냐? 말할 주인이 없다라는 거예요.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어떤 주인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는 더 나아가 종들은 오히려 그 주인에게 자신들은 그냥 무익한 종이며 당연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고 고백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대해서 막 주인에게 감사를 받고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당연히 할 일을 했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비유의 말씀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근데 사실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보여주신 모습과 하신 말씀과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 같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칭찬하시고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신데, 지금 종과 주인의 그 관계를 들어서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지 않아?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조금은 냉정하게 보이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이 결산의 시점에 서 있는 제자들이 그를 부르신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어떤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는 것인가, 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먼저 결산은 제자들이 얼마나 수고했는지를 내세우는 자리가 아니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 우리가 살펴본 내용인데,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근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종은 밭을 갈거나 혹은 양을 치거나 주인의 수종을 드는 노예를 말합니다. 노예. 근데 사실 성경은 예수님과 우리의 사이를 주인과 종 혹은 노예와 주인의 관계로 묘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피값으로 우리를 대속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조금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죄의 노예가 되어가지고 노예 시장에 나온 노예입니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죽었고 또 죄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예 시장에 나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우리를 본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우리의 값을 치러주신 거예요. 그것을 대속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를 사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친구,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러면 그 관계는 엄밀하게 뭡니까? 주인과 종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는 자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오해합니다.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과 give and take가 가능한 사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뭔가를 줬으면 하나님도 나에게 뭔가를 줘야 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우리의 수고의 양을 세려고 합니다. 내가 얼마나 주를 위해서 봉사했는지 알아? 내가 얼마나 주를 위해서 헌신했는지 알아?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러한 위치에 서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떠한 보상도 요구할 수 없는 종의 위치, 노예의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종, 예수님의 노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대한 우리에 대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생각이나 태도는, 우리는 예수님의 종으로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일들을 얼마나 잘 감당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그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가가 아니라 주님이 명령하신 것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순종하고 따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제자들은 그들의 사역을 결산, 결산하는 시점에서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지, 얼마나 헌신했는지, 얼마나 애썼는지를 나타낼 것이 아니라 자신이 누구인지, 지금 자신의 그 자리에, 그 종의 자리에 서 있는지, 그리고 종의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계속해서 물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위험은 넘어지는 데 있지 않습니다. 사실 넘어지면, 낙심되면 다시 회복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신앙의 위험은 자리를 바꾸는 데 있습니다. 내가 주인의 자리에 가면, 내가 종의 자리에서 주인의 자리로 옮겨가면 그때부터 신앙은 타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자리에 서 있습니까? 주님과 give and take를 하고 있는 자리에 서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종의 자리에 서 있습니까? 우리는 많은 경우에 지금 한 해를 지내면서 또 어떤 날에는 우리의 인생을 지나면서 마지막 날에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이만큼 했습니다. 나는 이만큼 헌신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만큼 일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에게 보상을 줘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노예입니다. 우리는 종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인의 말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많은 일을 했다는 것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자리에 여전히 있다라는 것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주인의 자리가 아니라 종의 자리에서 여전히 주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있다라는 그 사실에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면서 지금 내가 내 자리에, 종의 자리에 여전히 머물러 있고 그 순종의 자리에 머물러 있음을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짜로 회복되어야 되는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그의 종입니다. 노예입니다.
그 다음으로 결사는 제자들이 인정받기 위한 보고가 아니라 순종을 확인하는 자리라는 것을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구 절을 보시면 명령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어떻게 보면 이 질문은 굉장히 냉정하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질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순종은 뭔가 보상을 전제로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제자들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주님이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순종하면 뭔가를 할 때 뭔가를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계산을 하기 마련입니다. 이 정도 순종했으니 주님도 뭔가 하셔야 되지 않나, 이만큼 섬겼는데 왜 응답이 없는 거야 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종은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종의 이유는 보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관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이유는 뭔가 상이 있고 뭔가 보상이 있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우리의 주인이기 때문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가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를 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우리는 자꾸 그 거래를 하려고 합니다. 거래를 주님과. 여러분, 종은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에 조건이나 보상을 따지지 않고 순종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살펴봤던 달란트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달란트 비유에서 그 종들이, 그 주인이 종들을 칭찬한 것은 그 다섯 달란트를 더 남기고 두 달란트를 더 남겼기 때문에 칭찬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신을 신뢰하고 그 일을 행했기 때문에, 그 맡겨준 사명을 행했기 때문에 칭찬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뭔가를 남겼기 때문에 보상으로 칭찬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이, 그 주인이 자신을 신뢰하고 있으며 자신이 그, 그렇게 하다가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그들을 받아줄 것에 대해서 신뢰했기 때문에 그 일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 마음을 보시고 그 주인이 그러면서 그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를 남겼을 때 그 보상이 무엇입니까? 그에게 더 큰 일을 맡기는 거예요. 더 큰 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한 달란트 맡은 그 종이 어, 무익한 종으로 또 정말 악하고 어, 게으른 종으로 그 책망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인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주인은 굳은 사람이라 라고 말하면서 그를 믿지 못한 거예요. 신뢰하지 못한 거예요. 내가 이것을 잃어버리면 주인은 나에게 정말 많은 것들을 어, 책망하게 되고 처벌하게 될 거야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 결산의 자리에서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 종된 제자들을 평가하는 기준은 주인과 종이라는 관계 속에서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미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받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여러분, 바울의 신앙이 그랬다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전하지만 이것은 칭찬받을 일이 아니라 뭐 해야 되는 거야? 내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왜? 주인이 시켰기 때문에. 주인이 명령했기 때문에. 내가 그냥 내 마음에 어, 나는 자유인인데, 종이 아니라 자유인인데 뭔가 어, 저 사람을 기쁘게 해야지 라고 해가지고 자의로 했다면 칭찬을 받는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도 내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나는 종이기 때문에. 그래서 칭찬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상을 기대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나는 사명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 종이고 여러분 노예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님의 명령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는 명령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명령을 수행하고 있는 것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순종이 거래로 바뀌면 쉽게 낙심하고 신앙의 여정에서 이탈한다라는 거예요. 응답이 있으면 감사하고 없으면 실망하는 거죠. 형통하면 기뻐하고 어려우면 원망합니다. 이게 순종이 거래로 바뀌었을 때 모습입니다. 여러분, 온전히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우리의 결산의 시간은 주님께 순종의 결과를 받아내는 시간이 아니라 그 관계와 그 순종의 여부를 확인하는 자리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열매로 그 나무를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정말 순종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내가 여전히 누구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자리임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그렇기 때문에 종된 우리는 계속해서 주인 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밭을 갈고 양을 치고 돌아왔을 때 우리가 잘했다, 난 이만큼 했으니 됐다라고 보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인의 식사 시간이니까 여전히 그 주인을 섬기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한 해가 끝났습니다. 한 해가 끝났다고 나 이만큼 순종했으니까 나 보상받아야 돼. 아, 좀 쉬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일을 위해서 힘써 나가야 되는 그런 종의 모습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결산은 겸손을 고백하는 자리라는 사실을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십 절을 보시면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 말씀은 얼핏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자신을 하찮게 여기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또한 섬김과 순종이 무의미하다라고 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저 자신에게 임한 주님의 은혜와 그로 인해 자신이 누구인지 다시 한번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앞서 십삼 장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 부분에 십자가 사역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기 직전에 베레아 지역에서 했던 그런 마지막, 어, 사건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합니다. 좀 더 좁게 보면 십오 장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세리들과 바리새인들이 가까이 오는데, 이에 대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대면서 예수님이 죄인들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라고 말하면서 비난한 것을 들으신 후에 비유로 말씀하신 부분의 마지막 비유의 말씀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저는 이 말씀들을 이렇게 읽어보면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관심은 누구에게 있냐면 제자들에게 있었어요.
예수님의 모든 관심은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믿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 있지 않고 제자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줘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그 서기관들이 막 비난할 때 거기에 대해서 응대하면서 이야기하다가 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는 거죠. 그래서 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안에서 수평적으로는, 그러니까 그들 사이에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포용하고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오 절에서 육 절은 수직적으로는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는 생명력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쫓아다니다 보니까 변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믿음만 있으면 우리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믿음이 뭐냐? 진실한 믿음이 뭐냐? 그것은 뭐냐면 겸손과 전적인 헌신의 마음이다. 그러니까 오 절에서 구하는 참된 믿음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자신을 종으로 여기고 주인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것이고, 그것을 자신의 공로로 여기지 않고 당연한 것으로 생각할 뿐 아니라 자신을 무익한 종으로 여겨서 맡은 일에 대해서 당연히 하는 것이 참된 믿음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이 뭘 움직인다고요? 이 산을 들어서 저 산으로 옮길 만한 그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케 하는 믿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내, 내 존재가 무의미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자리 가운데, 내가 종된 자리 가운데 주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면서 앞으로 나아간다면 그것이 참된 믿음이 될 것이고 그것이 세상을 변화시킬 만한 믿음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내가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지, 내가 이 자리 가운데 정말 순종하고 있는지 돌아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면 그것이 참된 믿음이 되고 그것이 내 주변과 이 땅과 이 모든 세상을 변화시킬 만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참된 믿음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년에는 우리가 정말로 세상을 변화시킬 만한 그런 교회와 공동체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를 점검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자리를 점검해야 됩니다. 나는 누구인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점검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